만들기 실패해요. 자, 우리 모두가 다 지금 여기 와 계시는 어, 우리 모든 회원들이 다 일부는 병을 가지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일부는 어, 앞으로 갈수록 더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더 젊은 삶을 살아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다 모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 지난 팔 년간 칠 년 반을 어, 대모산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지금 전국으로 우리 맨발 걷기 열풍이 지금 어, 번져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치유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이 치유되고 있고 어, 병원에서 치유되지 않는 그런 질병들, 또 약을 먹어도 그때뿐 또 계속 반복되는 그런 어, 질환들, 이런 질환들이 우리 맨발로 걸으면서 다 치유되고 있기 때문에 역시 맨발로 걷는다는 것은 우리 조물주가 어, 준비해 놓은 어, 원래의 설계도대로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어, 다른 생명체들과 마찬가지, 다른 식물들과 다른 야생의 동물들, 다른 야생의 고기들과 똑같이 우리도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 스스로 확인해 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겨울에도 어, 지금 여기는 비닐하우스 아니지만은 밖에서도 산에서도 바닷가에서도 계속 맨발의 행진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고 어, 지금 이 맨발의 열기는 아, 아, 시간이 다 됐나 보다. 반틈이니 이게 끝나 보다. <laughs> 어, 그래서 지금 전국적으로 이런 열풍이 일어나면서 어, 우리 맨발의 세상은 갈수록 넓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얼마 전에는 저희가 글로벌 사이버 대학이라는 데하고도 어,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 어제 그제는 어, 미국 버지니아의 어, 이 통합의학 대학원하고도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대학들, 어, 한방대학 이런 쪽에도 맨발 걷기 학이라는 새로운 학문이 강좌가 개설되는 그런 시대가 이제 앞으로 열릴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가 이렇게 맨발로 걸으시면은 그렇게 해서 치유되시고, 그리고 같이 공부해서 맨발의 이론 체계를 체화시키시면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런 전국의 학교에, 대학교의 그런 과정에 맨발 선생님으로 그렇게 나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세상이 앞으로 열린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들 내 몸이 나아지는 것에 그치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모든 우리 이웃들, 국민들에게 또는 해외에 있는 우리, 어, 이웃들에게도 맨발 걷기를 알리셔가지고 이 맨발 걷기가 전 세상으로 퍼져나가서 누구나 다 전 인류가 다 건강해지는 그런 세상이 될 때까지 우리 다 같이 화이팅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눈치가 보여가지고 <laughs> 오해를 못하겠어요.